1구와 2구가 공 반개 정도 겹치는 배치는 아주 얇게 쳐야 합니다. 따라서 아주 얇고 약하게 쳐서 수구를 1구에 근접시켜줍니다. 이때 살짝 우측 회전을 주면 수구가 좀 더 내려옵니다. 2구를 약하게 쳐서 살짝 이동시킵니다. 이번에는 1구와 수구의 각이 서 있는 배치는 두껍게 쳐서 더블 키스를 활용합니다. 수구와 2구가 가까우면 1구의 중심과 2구를 이은 곳을 향해서 샷을 해줍니다. 1구와 충돌한 수구가 2구를 먼저 맞춘 후 1구와 더블 키스가 납니다. 2구를 먼저 칠 때는 약하게, 수구가 둔각 배치인 경우 더블 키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좌측 회전으로 1구를 조금씩 전진시켜줍니다. 1구와 수구가 가까우면 투터치 방지를 위해 큐를 세워서 쳐줍니다. 각이 좋을 때는 무회전. 1구가 두껍게 맞아 이동이 많아지면 적구가 일자 배치가 되므로 얇게 쳐서 수구를 내려줍니다. 2구를 약하게 밀어서 다시 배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약하게 쳐서 수구가 쿠션에 붙으면 몇 차례의 복구샷이 필요합니다.
일적구를 고정시켜주고 2구를 조금씩 이동시켜줍니다. 따라서 우측회전을 주고 쳐줍니다. 우측회전을 주면 1구의 이동이 억제되고 수구도 내려오게 됩니다. 수구와 1구가 서있는 배치는 1구를 두껍게 쳐서 2구를 맞춘 다음 더블 키스로 수구를 더 내려줍니다. 수구와 이적구가 거리가 멀면 1구와 더블 키스 후에 2구와 충돌합니다. 그러나 2구와 간격이 좁으면 2구와 충돌 후에 더블 키스가 나게 됩니다. 세리치기를 잘하려면 이러한 더블 키스를 잘 활용해야 합니다.
이런 배치에서 세리를 만들려면 얇게 쳐서 수구를 내려줍니다. 1구보다 낮은 위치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배치에서 샷을 해서 이런 기본 배치를 만들려면 우측회전으로 1구의 전진을 억제해줍니다. 수구는 누운각이므로 반두께보다 조금 얇게 쳐줍니다. 두꺼우면 1구의 이동이 많아집니다. 수구가 내려와 있어야 2구를 수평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 배치는 2구부터 쳐서 2구를 조금 이동시켜줍니다. 이런 배치를 만들어야 하므로 2구를 약하게 쳐줍니다. 2구가 반 정도 걸친 배치는 2구를 약하게 밀어 기본 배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2구가 반 이상이 겹친 배치에서는 수구가 쿠션에 붙게 되므로 조금 세게 치면 수구 위치가 좋아집니다. 만약 샷이 약하면 수구가 쿠션에 붙어서 다음 배치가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수구가 좀 더 내려오도록 쳐줍니다. 수구를 쿠션에서 공 하나 이상 떨어뜨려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배치는 2구 먼저 맞춰야 하므로 샷의 세기에 주의해야 합니다. 적구의 각이 좋아졌으므로 무회전으로 쳐줍니다. 2구가 1구에 비해 공 반 개 이상 내려와 있다면 더블 키스로 쳐줍니다.